<clears throat> 예, 오늘도 하루 첫 시간 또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또 하루 첫 시간 주님 앞에 새벽 기도회로 인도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올려드리는 어, 또 예배와 기도회가 오직 신령과 진정으로 거룩함으로 구별됨으로 하나님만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산제사의 예배와 기도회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큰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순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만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창의 허리 상하여 물과 피를 흘린 것 내게 홈 되어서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공을 세우나 은혜 갚지 못하네. 쉼없이 힘쓰고 눈물 근심 많으나 구속 못할 죄인을 예수 홀로 속하네. 빈손 들고 앞에 가 십자가 붙드네. 의가 없는 자라도 도와주심 바라고 생명샘에 나가니 나를 씻어주소서. 살아생전 숨쉬고 죽어 세상 떠나서 거룩하신 주 앞에 끝날 심판 당할 때 만세반석 열리니 내가 들어갑니다. 아멘. <clears throat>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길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지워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으로 끝나니 세상 헛된 부귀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엔 들어가고 싶으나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아멘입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 오늘 제목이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라는 제목입니다. <clears throat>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에 오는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어, 이번 주에 또 성령님, 성령에 관해서 어, 말씀드리고 있어요. 어, 성령님이 에, 우리에게 오셔서 얼마나 중요한 것을 에, 행하시는지 계속해서 이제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어, 그분이 우리에게 오셔서 에, 그 <clears throat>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라고 하시면서 어, 우리가 할 수 없는 어, 그 복음 사역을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성령이 오셔서 어떤 개인적인 우리의 어떤 삶을 어, 도와주신다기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 수 있는, 예, 예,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 수 있는 것들을 우리에게 어, 인도하시는 분이신데요. 아, 그래서 그분이 오셔서 우리에게 이런 것 저런 것을 가르쳐 주시고 또 우리를 도와주신다, 이렇게 이제 지난 시간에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어, 오늘은 이제 성령님을 모시고도 어, 성령님과 함께하는 삶을 사는데도 성령님을 거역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오늘 본문 말씀으로 우리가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이 성령님은 하나님과도 마찬가지로 성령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중요한 두 가지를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너, 어, 사람이 사람에 대한 어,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는다. 그러니까 사람과 어, 사람 사이에서 여러 가지 이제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것들은 우리가 사하심을 얻을 수 있지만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이렇게 이제 말씀하셨어요. 아, 여기서 이제 모독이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이런, 이런 거죠. 성령을 모독한다라고 하는 것은 충분히 가르침을 받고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도 그렇게 준행하지 않는 것을 모독한다, 이런 말을 하고, 하고 있는 거예요. 뭐 하나님을 모르는 자에 관해서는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지만, 오늘 성령님을 알고 성령님이 우리의 안에 오셔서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치시는데도 그만 그것을 나몰라라 한다든지, 또 하나님의 뜻을 지키며 살지 않는 이런 부분들에 관해서 그분은 모독을 당하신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한 가지 더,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그러니까 위에서는 사, 위에서는 사람을, 사람과 사람 사이에 대해서 어, 죄와 어, 모독은 사하심을 얻는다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인자, 예수를 말씀하시는 거죠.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대. 그렇죠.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따르고 순종해야 되는데 뭐 그러지 못하는 것까지도 우리가 사하심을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clears throat> 이 세상과 지금 현존하고 있는 이곳과 또 오는 세상에서 다음 세계, 영원한 세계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예, 성령을 모독하고 성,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예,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엉뚱한 소리 하는 거죠. 예. 음? 예를 들어서 뭐 목사님이 왜 저렇게 저, 어? 성도들한테 그냥 못 살게, 예? 너무 강조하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하나님 뜻대로만 살으라 그래? 만약에 말이라도 이런 식으로 한다면 성령을 모독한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성령을 받고 안 받고가 나의 선택이다 생각해서 어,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렇죠? 또 성령의 가르침과 어, 성령의 인도함을 무시할 수 있는데, 예, 그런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 오늘 성령님이 오셔서 좋은 것만 해주시는 것이 아니라, 예, 어때요? 오늘 아주 엄히 경고하시는 내용도 우리가 잘 아, 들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와 함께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우리 삼십 절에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오늘 나와 함께하는 자가 어떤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성령의 인도함을 순종하며 사는 삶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다, 이런 말이죠. 오늘 <clears throat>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나의 생각의 결단만 있는 줄 아는데 하나님의 결단이 있다는 거죠. 오늘 결단을 하라는 거예요. 오늘 성령님께서도 오셔서 모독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말로 거역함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따르면서 성령님을 모독하거나 또 말로 성령님을 거역한다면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는 거예요. 성령님이 오셔서 이런 것 저런 것 다 도와주시고 아이고 좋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만 있을 수도 있지만, 그런데 그 성령님이 오셔서 이렇게 모독을 당하시거나 거역을 당하신다고 한다면, 예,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예, 이건 우리는 엄히 드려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오늘 하시는 말씀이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이 내용이 뭡니까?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래 오늘요, 우리는 신앙생활을 환경 따라 내 생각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뭐 들은, 들은 것 같지만 그러나 순종하지 않는 삶을 산다고 한다면 오늘 거기에서 어떤 열매를 맺을 수 있겠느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세상에서 우리가 간증을 하지 않습니까? 내가 주님 뜻대로 살았더니 이런 일이 있더라. 내가 주님 뜻대로 살아보니까 이러이러한 일들이 나에게 이루어지더라. 이런 간증이 오늘 나에게 나타나야 되는데 그게 바로 열매 아니겠습니까? 열매. 네. 오늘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는 어저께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의 제자들, 일꾼들이 배출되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냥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교회에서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해서 하나님이 귀히 쓰시는 일꾼이 되어야 되는 이런 부분들이, 일꾼이 왜 되려고 하느냐? 그 일꾼은 오늘 어떻습니까? 봄이면 씨앗을 뿌리고 어? 그저 밭을 열심히 김매서 어? 결실의 계절 가을에 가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 우리는 중간 일을 생략할 수는 없어요. 물론 씨 뿌리는 그 내용도 생략할 수 없지만 그렇습니다. 죽어가는 영혼, 기르는 영혼들에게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뿌려줘야 돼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자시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삶의 중심에서 나부터 변화된 자라고 한다면 나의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또 세상 나가 하나님의 뜻을 증거하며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하는 이런 일꾼들이 말이에요. 교회에서, 가정에서, 어, 물론 나부터 시작해서 어, 우리는 변화를 모색해야 된다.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좋은 나무, 아름다운 좋은 나무의 아름다운 열매를 어, 맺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래 오늘 성령을 모독하고 성령을 거역하면서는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오늘 그 증표가 어떻습니까? 제자들이 예수님 당시에 아무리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좋은 걸 많이 배웠다 할지라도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눈에 안 보이니까 오늘 그들이 다 그 믿음이 힘이 안 됐어요.
그 믿음이 능력이 안 됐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성령을 받으라 하시면서 성령 받은 제자들이 그 이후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이 능력이 됐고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는데 그 능력을 누가 깨닫게 하셨느냐? 오늘 성령님께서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어떤 것을 생각하며 어떤 것을 우리가 선택하며 살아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오늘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는 그 내용을 우리가 알 수 있지 않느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음, 성령님을 받고 아주 좋은 것만 우리가 어, 있고 <clears throat> 성령님이 오셔서 어, 우리에게 좋게 해주신다는데 아이고 미안하네, 성령님 뜻대로 못 살아서, 그 정도가 아닙니다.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성령님이 오시면 어때요? <clears throat> 이 모독을 한다라고 할 때 사하심을 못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분이 오셨는데 아이고 그분 뜻대로 못 살아서 아이고 좀 안타깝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성령님이 오셔서 아유 고맙네 도와주시네. 그런데 어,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고 있어야 됩니까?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생각나고 가르쳐 주시는 내용을 우리가 순종하며 살아야 되겠다. 예. 근데 이 성령의 인도하심은 우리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이야기를 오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의지하시고 순종하셔서 아, 여러분들의 나무에는 좋은 아름다운, 여러분들의 나무가 좋은 나무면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나쁜 나무는 못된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열매를 맺지 않으면 좋은데 열매를 또 맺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 충만하셔서 오늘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일꾼들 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을 깨워서 나오신 여러분들이야말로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좋은 열매를 어, 맺을 수 있는 그런 분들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오늘도 참 잘하셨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와 멋진 하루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